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동절기에 사용하는 제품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영상 속에 이제 고체연료가 소개되었는데 고체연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 이제 문의를 많이 주셔가지고요. 고체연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점화까지 해서 어떤 제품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동절기가 되면 기온이 영하로 떨어져서 시멘트나 이제 몰탈의 양생이 이제 느려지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작업 시간이 늦어지고 또 시멘트 몰탈이 이제 얼었다 녹았다를 하면서 화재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이제 동절기에 이제 물이 증발이 돼야지만 양생이 되는데 증발되지 못하고 이제 얼어서 이제 하자가 발생하는 경우가 가장 큰 문제인 거죠. 그래서 고체 연료로 이제 이용하면은 열을 발생시켜서 이제 일정 온도를 유지해서 이제 동결되지 않고 양생이 잘 진행되도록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알코올성 제품 대신 이제 조개탄, 갈탄 등을 이용했는데요. 이런 것들은 일산화탄소 중독 사건 사고가 발생하듯이 굉장히 위험하고요. 위험해서 절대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작업자분들이 안전에 대해서 고용노동부와 이제 안전보건공단에서 환경규제를 정했습니다. 그래서 알코올 성분의 이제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앞서 설명한 대로 이제 알코올성 제품은 조개탄, 갈탄하고 달리 유해물질이 발생되지 않고 장시간 오랫동안 사용해도 안전에 이제 걱정이 없습니다. 또 캔이 넘어지면서 바닥에 연료가 흐르는 액체나 겔은 화재 사고의 위험성이 좀 높아지는 반면 고체 연료는 넘어져도 연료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겔 액체 연료에 비해서 영하의 낮은 기온에서도 장시간 오래 타기 때문에 경제적인 면에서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작업 환경에 따라서 연소시간 차이가 있으니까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공간이 이제 넓으면 넓을수록 온도가 제한이 되잖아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한 공간에 한 개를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두 개, 세 개 이렇게 공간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액체 연료는 현재 구매하기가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위험성을 감지해서 그런지 액체는 유통이 좀 잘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이제 겔 제품하고 이제 고체 제품이 있고, 그리고 액체가 얼마나 위험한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휘발성 성분은 이제 알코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가 이제 위험할 수 있어서 이제 소화기도 준비하고, 그다음에 양을 요 정도 지금 담아서 라이터를 한번 부어 볼게요. 그리고 한번 이 상태에서 쏟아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알코올이 잘 타다가 이제 작업자분이 지나가다가 넘어졌어요. 이제 넘어졌을 때, 자, 꽤 오래 타죠. 이게 적은 양임에도. 자, 이렇게 확 일어나는 상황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면 캔 안에 들어있는 양이 넘어졌다고 생각하면 정말 끔찍합니다. 이게 전체가 다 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액체 알코올 사용할 때는 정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액체 알코올을 이제 요즘에 이제 시중에서 좀 구하기 어렵다고 이제 하니까 다행이긴 한데, 아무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체하고 겔하고 내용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겔을 보여드릴게요. 자, 젤 연료라고 써있죠. 젤 연료. 자, 60cm 이상 떨어져 점화 도구를 이용하여 점화하세요. 자, 이거는 처음에 좀 잘 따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쓰다가 더 이상 이제 필요 없을 때는 뚜껑을 닫으면 바로 꺼지거든요. 그래서 또 위험한 상황이 됐을 때 얘를 뚜껑만 닫으면 불이 꺼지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잘 따셔가지고 뚜껑을 잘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보시면 젤리처럼 이렇게 겔 상태의 제품입니다. 이게 이렇게 보시면 여기 떠서 보시면 흐를 정도로 손 소독제 있죠? 그런 느낌이 좀 나거든요. 자, 이 정도 겔 상태가 이 정도의 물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겔 상태의 연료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 이 정도 액체는 아니지만 겔 상태. 그러니까 얘가 이제 넘어지게 되면 얘도 좀 많이 흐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고체가 아닌 상태에서 얘 점화를 하게 되면 이제 시간이 조금 고체보다는 좀 덜 타게 됩니다. 겔 상태의 제품이 이 정도 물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따가 점화를 할 거니까 뚜껑은 닫지 않고 그대로 두고.
이제 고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용 도구는 뭐 일자 드라이버도 좋고 뭐 이런 철 헤라로 개봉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지금 아까 좀 탄 부분이 있어서 이게 좀 남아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제거를 하고, 자, 이렇게 보시면 딱딱합니다. 긁어도 잘 안 긁어지죠. 자, 이거를 좀 긁어서 이렇게 가면 이런 식으로 굳어있는 고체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이제 고체 알코올 많이 사용하셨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얘는 16리터 13kg가 8시간 타는 제품이 이제 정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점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점화하실 때는 그 긴 라이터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이제 이 화장지로 그냥 얇게 뜯어서 라이터로 그냥 점화해서 이렇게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타죠. 자, 이제 퍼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자, 불 높이는 지금 현재 한 30cm, 50cm까지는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전체가 다 탔거든요. 그리고 얘가 가운데 먼저 이렇게 좀 타서 나머지가 이렇게 타게 됩니다. 그래서 고체연료가 이제 8시간 딱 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뭐 위치를 옮겨야 된다, 아니면 그만 떼도 된다 하시면 이렇게 뚜껑을 닫아 주시면 꺼집니다. 자, 꺼졌죠? 그 약간의 그 에탄올 냄새는 좀 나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우리가 뭐 일산화탄소를 내보내거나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옮길 때도 많이 뜨거우니까 이건 조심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젤 연료, 요거는 어떻게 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셔서 던져주시면 됩니다.
자, 젤 연료, 이제 겔 연료, 이제 얘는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타게 됩니다. 자, 아까 이제 보셨던 거 하고 이제 불 색깔이 약간 좀 다르긴 하는데 불 높이는 똑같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옆에서 체감해서 느끼는 거는 크게 온도 차이는 없어 보여요. 그렇지만 색깔은 조금 다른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뚜껑을 이렇게 닫아 주시면은 자, 꺼집니다. 자, 밀폐를 해서 꺼질 때 이제 약간 꺼질 때 약간의 좀 냄새는 좀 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고체 연료에 대해서 사용 방법하고 위험성, 그러니까 주의할 점 이런 걸 좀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아무튼 현장에서 가격이 이제 저렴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현장에서 꼭 필요로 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 겨울철에 몰탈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외에 공정들도 뭐 페인트를 작업을 한다든지 이런 거에서 실내 공간이 영하가 된다고 하면 꼭 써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요. 그럴 때 좀 안전한 제품을 사용을 하고 또 안전에 유의하셔가지고 항상 이제 소화기를 비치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 방화수라고 하는 이제 물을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항상 안전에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우리가 겨울철을 접하면서 필요하다고 느껴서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